소셜미디어 개인정보 설정을 이해하고 관리하는 것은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게시물 및 프로필에 액세스할 수 있는 사람을 제어하는 데 중요합니다. 다음은 소셜미디어 개인정보 보호 설정과 관련하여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주요 측면입니다. 개인정보 보호 정책 및 서비스 약관. 사용하는 소셜미디어 플랫폼의 개인정보 보호 정책 및 서비스 약관을 숙지하십시오. 이 문서는 사용 가능한 개인정보 설정뿐만 아니라 플랫폼에서 데이터를 수집, 사용 및 공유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계정 가시성 프로필에 대해 원하는 가시성 수준을 결정합니다. 대부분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공개, 친구, 친구의 친구 또는 특정 사용자 지정 목록을 포함하여 프로필을 볼 수 있는 사람을 제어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기본 설정에 따라 이러한 설정을 검토하고 조정합니다. 게시물 가시성 개별 게시물을 볼 수 있는 사람을 결정합니다. 일반적으로 공개, 친구, 특정 그룹 또는 사용자 지정 목록과 게시물을 공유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를 공유하기 전에 게시물의 기본 가시성 설정을 이해하고 적절하게 조정하십시오. 개인정보 프로필에 표시되는 개인정보를 확인하고 그에 따라 조정합니다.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 생년월일 또는 위치와 같은 개인정보의 가시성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공유하는 정보에 유의하고 개인정보 설정을 사용하여 정보를 볼 수 있는 사람을 제한하는 것을 고려하십시오. 태그 지정 및 언급 사진, 게시물 또는 위치에서 귀하를 태그할 수 있는 사람과 콘텐츠에서 귀하를 언급할 수 있는 사람을 제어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러한 기본 설정을 지정하여 친구, 특정 그룹만 허용하거나 원하는 제어 수준에 따라 설정을 사용자 지정할 수 있습니다. 친구 요청 및 팔로워 친구 요청을 보내거나 프로필을 팔로우할 수 있는 사람을 결정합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종종 친구 요청 및 팔로워 요청을 친구의 친구로 제한하거나 특정 설정으로 제한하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편안함 수준과 프라이버시에 대한 욕구에 따라 이러한 설정을 조정하십시오. 과거 게시물의 프라이버시 일부 플랫폼에서는 과거 게시물의 프라이버시 설정을 검토하고 업데이트할 수 있는 옵션을 제공합니다. 이전 콘텐츠의 가시성을 제한하려면 이러한 도구를 사용하여 이전 게시물의 개인정보 설정을 조정하십시오. 앱 권한 소셜미디어 계정에 연결된 타사 애플리케이션의 권한을 부여할 때 주의하십시오. 필요한 정보와 기능에만 액세스할 수 있도록 이러한 앱에 부여된 권한을 검토하고 관리합니다. 이 단계 인증 에프에이 가능할 때마다 소셜미디어 계정에 대해 이 단계 인증을 활성화합니다. 이렇게 하면 비밀번호 외에 모바일 장치로 전송되는 임시 코드와 같은 두 번째 확인 단계를 요구하여 보안 계층을 추가합니다. 정기 개인정보 보호 점검 개인정보 설정을 주기적으로 검토하고 업데이트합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종종 새로운 기능이나 설정을 도입하므로 최신 정보를 유지하고 개인정보 기본 설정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개인정보 설정 및 정책을 업데이트할 수 있으므로 주의를 기울이고 설정을 정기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소셜미디어 계정에 강력하고 고유한 암호를 사용하고 공개적으로 공유하는 정보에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